안녕하세요. 2년 동안 잠자고 있었던 젤다가 드디어 깨어났습니다. 자, 가장 먼저 샀던 요 최신작 젤다 야숨이랑 젤다의 첫 한글판이었던 것 같은 요 젤다의 전설 스카이워드 소드 위 버전이랑, 자, 굉장히 희귀한 게임큐브 윈드웨이커의 자, 3D 젤다의 원조 시간의 오카리나까지 이렇게 젤다 시리즈도 거의 다 모아버렸는데요. 자, 원래라면 요 시리즈를 올해 거의 다 플레이할 계획을 세웠었는데 역시 또 늦어지는 바람에, 자, 바로 요 최신작 젤다의 야숨부터. 와, 여기 있다. 얼마만에 깨어나는 거냐 대체. 야숨팩이 정말 오랜만에, 아니 처음으로 스위치로 들어갑니다. 와, 드디어 맨 앞으로 왔네. 자, 야숨의 세상으로 출발합니다.
目を覚まして。
뭐야.
目を覚まして。
뭐야 이 달달한 목소리는?
リンク。
링크? 잠깐만, 얘 젤다 아니었어? 목욕하다가 잠든 건가? 여긴 어디야 대체? 무슨 생명의 나무인가? 왜 저렇게 반짝반짝거려? 이거는 또 뭐지? 오, 뭐야, 왜 움직여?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シーカーストーン。
시카스토?
長き眠りから 覚めたあ なた導くでしょう。
2년 만에 잠에서 깨어난 당신을 인도해줄 거예요. 크기가 딱 스위치 크기인데? 오, 인터페이스 고퀄이야? 2년 동안 너무 답답한데 갇혀있었어. 이 눅눅한 느낌 뭐야 이거. 곰팡이라도 필 것 같은데? 빨리 나가야 되겠어. 어? 보물상자 좋아? 시작부터 보물상자가! 파밍 가자! 어? 오, 금은 뭐야? 뭐야? 여기서는 나오겠지? 가자! 이거 뭐야, 다 낡아 빠진 거는. 잠깐만, 2년 지나서 다 낡은 거 아니야? 어떻게 된 거야? 빨리 나가야 되겠어.
シーカーストーンをかざすの です。
시카스톤을 되도록 하세요. 그것은 당신을 길을 여는 도구. 이게 뭐지? 완전 열쇠 역할인데? 거의 유일한 스위치의 야생이지 않나? 헉, 벌써 숨결이 느껴지고 있어.
あなたはこのハイラルを再び照 らす光。
아나타와 하이라를 다시 비춰줄 빛. 이제 떠날 때가 왔습니다. 내년쯤에 후속작 나오지 않나? 그 전에 다 깨버리겠어. 가자! 어? 오, 여기다. 여기가 바로 그 야생이구나. 아크랑은 또 느낌이 좀 다른데? 오, 오프닝 클래스 뭐야? 벌써부터 갓겜 냄새가 나기 시작한다. 어? 저 사람 누구야? 누가 훔쳐보고 있는데? 누구야 저 사람은? 시작의 대지. 오, 반짝거린다. 이거는 뭐야? 물음표? 나무까지 집어드는 게 다 무기인가? 오, 모션도 있어. 오, 조준을? 이건 약간 플스 조작 방식 같은데? 오, 막 집어 던지는 것도 있어. 뭐야 이거, 나무도 타버린다. 오, 점프까지도 해. 잠깐만, 이거 기력, 기력! 안 돼! 포켓몬에서는 전부 다 그냥 배경이었는데 이런데도 타고 올라갈 수 있겠는데. 그러면은 가자! 오, 땀난다 땀난다. 와, 이거 대박인데? 아니, 시작 부분 인터페이스만 해도 벌써 갓겜 냄새잖아 이건. 조금만 더 올라갈 수 있어. 오, 올라왔다. 뭐야 이거? 또 달달한 목소리가?
シー
시카스톤에 표시된 장소로 이동해주세요. 시커스톤이 가리키는 길. 여기 언덕은 숨겨진 곳이지 않나? 저거 뭐야? 뭔가 있다. 잠깐만, 여기로 벌써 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야, 뭐야 저거? 야, 뭐야, 뭐 괴물이 세 마리나 있어. 잠깐만, 나무까지로는 쟤네 못 싸울 것 같은데? 도망가. 잠깐만, 무릎에 떴다. 야, 뭐야, 어그로도 있는 거야? 야, 잠깐만, 저거 엄청 많아 저기. 은신 모드 같은 거 없나? 야, 느낌 붙었어. 잠깐만. <laughs> 야, 잠깐만, 망했어, 망했어. 도망가, 도망가. 됐지, 됐지? 오, 다행이다. 어그로 떨어졌어. 그 할아버지한테 일단 가야 될 것 같은데? 오, 여기다. 할아버지! 알몸이라? 뭐야, 지금 어디 보는 거야? 아니, 이 할아버지가! 어, 이거 뭐야? 오, 잠깐만, 나무 막대에 불이 붙네? 아크에서도 이런 시스템 없었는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야, 대박인데? 오! 야, 뭐야, 불이 풀에 옮겨가자 몸에 불 붙었어. 이거 뭐야? 어, 잠깐만, 내가 산불 낸 거야? 아니, 진행도 안 했는데 벌써 갓겜이잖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나무에도 불이 붙어버려, 이거. 자유도가 이거 상상 이상인데? 구운 사과? 어, 이거 먹어버려, 이거. 할아버지. 어, 좋았어. 어? 내 구운 사과를 훔쳐! 난 한참을 여기 혼자 있었다래. 별난 늙은이라서 말이야. 이곳은 시작의 대지, 먼 하이랄 왕국의 발상지라 불리는 곳. 저곳은 왕국의 제사에 사용되었던 신전이지. 100년 전 왕국이 멸망한 이래 황폐해져 버렸지만 말이야. 어? 어디 갈 곳이 있지 않나? 아, 맞다. 시카스톤. 아, 여기로 가라고 했지. 여기에 달달한 목소리가 있는 건가? 어, 잠깐만, 요거 좀 슬쩍 해야 되겠는데? 횃불? 좋아서 불을 붙인 다음에 이 정도면 괴물 다 태워버릴 수 있겠지? 어? 뭐 여기 무기 또 있잖아. 도끼? 나무꾼의 도끼. 어? 이거 뭐야, 풀도 다 베어버려 이거. 잠깐만, 이 게임 모든 게 그냥 다 배경이 아니야. 이거 뭐 다 베어버리거나 올라가거나 할 수 있는데? 이거 뭐야, 어떻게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지? 메뚜기? 나무 잘라지나? 뭐야, 나무까지 잘라줘 이거. 이건 뭐 아크 파밍 수준인데? 나무 잘린 것까지 쓸 수 있는 건가? 오, 괴물들 하나 좀 처리해볼까? 어? 뭐야 저거? 잠깐만, 얘는 혼자 있는 건가? 난 누구야 이 괴물 녀석! 걸렸다. 궁수야? 돼지코인데? 뭐가 이상해. 정체가 뭐야 이 녀석. 거기다 뭐 뿔까지 달렸네? 멍청한 녀석 지금이다! 멍청한 녀석! 하하, 이런 녀석한테 맞을 내가 아니지! 일로와. 애니파이팅은 이런 격투감이 별로 없었어. 무조건 다 한방이었으니까. 여기서 격투감을 제대로 즐기면 되겠구만. 가다! 어? 터졌어. 이거는 뭐지? 보코블린? 코가 커서 코블린인가? 곤충과 함께 끓이면 약이 된다. 와, 이거 뭐 세세한 조합법까지 있는 거야? 아, 저기 미니맵 보고 따라가면 되는 건가? 오, 뭐야 이거? 나무에서 니가 왜 나와? 슬라임 같이 생겼는데? 오, 슬라임이 왜 이렇게 눈이 징그럽게 생겨져? 너 뭐야 이 녀석아! 가다! 하하. 오, 얘는 몽둥이 들고 있네. 일로 와봐.
느려 느려. 내가 수료 좀 시켜줘야 되겠구만. 아, 이거 난이도 최상으로 올리는 거 없나? 어? 보코 곤봉. 철보다 이거 나무 곤봉이 더 센 거야? 일단 사냥부터 좀 해야 되겠구만. 일로와 이 녀석아! 가다! 오, 연타 공격! 아, 잠깐만, 이거 한 대 치고 피할 필요가 없었네. 곤봉 필요 없어! 뭐 부서질 것 같아. 뭐 부서졌어. 잠깐만, 진짜 보물상자다. 오, 이거야. 뭐 좋은 무기가 들어있겠지? 낡은 바지에서 그냥 뭐 바로 업그레이드하면 되겠는데 이거? 오, 좋아 좋아. 시간의 신전 예터. 오, 이거 뭐야. 맵이 로딩도 없이 그냥 막 바로바로 넘어가네. 갓게임인 건 다 이유가 있었구만. 여기에 왠지 뭐 보물 같은 거 있을 것 같은데? 오, 보물상자 또 있어. 와, 이거 숨어있는 상자 엄청 많겠는데? 오, 여행자의 활. 이거야. 바로 한번 테스트로 들어가 볼까? 활로 간다! 오, 뭐야, 한방 났어. 아, 머리. 와, 이거 헤드샷 개념도 있네. 일로와 이 녀석아! 오, 야, 이거 엄청 크다 이거. 오, 막 휘린드 막 돌려버리는데? 일로와 이 녀석아, 간다! <laughs> 오, 떠졌어. 잠깐만, 도망가. 오, 큰 거 좋아. 딱 좋아. 보코창. 일로와, 찔러버리겠어. 간다! 오, 완전 좋아. 와, 이거 타격감 뭐야. 대박인데? 아니, 이렇게 재밌는 게임이었다니. 이 녀석들 뭘 고기로 만든 거지? 구운 짐승 고기. 이거 아크 고기랑 똑같네. 와, 무슨 맵이 이렇게 넓어? 어? 어디 한번 맞춰볼까? 오, 딱 좋아 이거야. 여기 뭔가 심상치 않은데? 어? 뭐 또 있어? 어? 저기 뭐 상자 있다. 빛나는 거. 너가 마지막이구만. 일로와. 오, 잠깐만, 이거 색깔이 좀 다른데? 잠깐만, 얘 무기가 달라. 얘 급이 달라. 얘 뭐야? 오, 얘 속도도 빨라. 조심해야 돼 이거. 얘 보스가, 오! 지금이다. 일로 와라. 딱 걸렸어 녀석아. 빵! 오, 잠깐만, 방어 때문에 안 돼. 아, 긴 걸로 해야 되겠다. 지금이다. 걸렸어. 탁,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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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오야, 5연타 좋아. 범위 엄청 길어. 콧구멍 딱 대고 있어. 다섯 번째라게. 좋았어. 잠깐만, 이거 중간에 깨지면은 연타 당하는 건 아니겠지? 오, 됐다. 오, 깨지면서 그래도 날아간다. 지금이다. 탁, 탁. 오야, 체력 한 번에 확 깎여. <laughs> 오, 안돼, 이런 거라도 먹자. 와, 이거 다음에 맞으면 끝나겠는데? 지금이다. 일로 와, 이 녀석아. 다, 딱, 탁. 다섯 방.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오, 잠깐만, 떨어졌어 이거. 내 거? 공격력 12. 이런 걸로 때리니까 아프지. 잠깐만, 저것도 주워야 되는데. 어? 멍청한 녀석 일로와. 이거 내 거. 좋았어. 얘 보스 맞는 거 같은데? 뼈갑이야, 뼈갑. 기야, 일로 와봐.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오, 기야, 뭐해, 화났어? 일로와. 뭐야, 뭐야. 딱 걸렸어 녀석아. 어? 야, 뭐야, 바꿔들었더니 한 방이야. 어? 저거 뭐야? 어? 보물이다. 이거 던전 깨는 재미가 좀 쏠쏠한데? 던져! 오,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게 뭐 하는 거지 대체? 진짜 보물이겠지? 불의 화살? 뭐야, 뭐 얼음 골렘 이런 애들한테 쓰는 건가? 일로와 얘들아, 화살 반납해! 화살 반납하러 가! 와, 두 방밖에 안 돼 이거. 오, 다 왔다. 달달한 목소리의 주인공은, 오, 얘 칼이다. 얘는 또 칼인데? 야, 뭐야, 가시 벌써 부서질라 그래. 일로와. 좋았어. 검이다. 여행자의 검. 쇠 종류가 더 오래 쓸 수 있겠지? 아, 여기 안에. 여기다. 어, 이거 또 뭐지? 어, 이거 여기 또 있네. 시커 스톤을 한 번 더. 오. 오! 시커 타워를 가동합니다. 저 뭐야, 갑자기 지진이? 헉? 다람쥐 깜짝 놀랐어. 오, 연출 보소. 뭐야, 무슨 일이야? 안돼, 이 괴물들이 또 냄새 맡았어. 헉? 갑자기 하늘로 올라가는데? 뭐야. 겨울 지역에, 화산 지역에, 뭐야. 잠자던 뭔가를 깨웠어. 오, 시작의 탑. 뭐야 이거? 뭐 이상한 문자들이. 어? 물방울이 하나 떨어지더니 강화되는 건가? 오, 맵 밝혀주는 거야? 지형까지 나와 이제. 약간 어쌔신 크리드 느낌인데 이거는? 어? 기억해내세요.
100年の 間眠っていた
당신은 100년 동안 잠들어 있었습니다. 2년 아니었어? 이 괴물이 진정한 힘을 되찾을 때 세계는 끝을 맞이하게 됩니다. 뭐야, 뭐 악마잖아. <gasps> 뭐야, 저렇게 큰 놈을 내가 잡아야 돼? 뭐야, 얼마나 더 강해져야 되는 거야?
手遅れになって しまう前に。
늦어버리기 전에 어서. 뭐야? 어? <laughs> 뭐야 이 할아버지? 대지에서 차례로 탑의 모습이 나타나다니. 이 하이랄 대지에 잠들어 있던 힘이 눈을 뜬 게야. 자네도 보았겠지. 저 성을 둘러싸고 있는 불길한 덩어리를. 저것의 이름은 재앙 가논. 가논이면은 대난투에서 본 것 같은데? 100년 전 이 땅의 하이랄 왕국을 멸망시킨 원흉이라네. 갑작스럽게 나타난 놈으로 인해 많은 백성들이 목숨을 잃었지. 하이랄 성에 저와 같은 모습으로 들러붙은 채 움직임을 멈췄어. 혹시 저 성에 가고 싶은 건가? 여긴 육지의 고도. 이 절벽의 대지에서 나가기란 불가능해. 그냥 뛰어내리면 안 돼? 생각보다 높은데? 나처럼 패러세일을 갖고 있다면 얘기가 다르지만 그거 주세요. 그냥은 줄 수 없지. 어느 곳에 잠들어 있는 보물과 교환하는 건 어떨까? 고립된 돼지. 뭐야, 조력자면 그냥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날 따라오게나.